자, 국제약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 뭐 예상대로 지금 좀 꺾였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는데 한 이 정도까지는 꺾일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고점에 물리신 분들 지금 당장에 조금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이 정도까지는 꺾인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그래도 긍정적인 점은 어, 저점을 한번 갱신을 하면은 이 저점을 유지를 하고 나서 올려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라인을 아마 지켜주는 거를 조금 보면서 라인을 지켜줄 때 무언가 작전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지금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라는 지금 코로나와 유사하지만은 이미 치료제가 있는 그러한 재료로 인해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총 자체도 상당히 가벼워요. 지금 천사백억 정도인데 그러면 올라가기 직전에는 아마 한 칠팔백억 정도밖에 안 했다는 거예요. 칠백에서 팔백억 정도밖에. 어, 그렇다면은 이 가벼운 주식을 세력들이 한 번, 두 번만 해먹고 그만 해먹을까요? 최소, 최소 더 위로 한 번 더 튀어가지고 어, 얘네들도 최소 한 일곱, 여덟 배 이상은 뻥튀기를 해먹을 겁니다. 해서 한 번, 이미 두 번 해먹었기 때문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더 해먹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트가 일단 한 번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한 번 힌트를 줬어요. 저점을 지키면서 쏘아 올린다라는 힌트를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까지는 빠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자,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얼마 정도 가지고 있는데 도대체 추매를 어느 정도 해야지 내가 정확하게 이게 이렇게 쏘아 올릴 때 투자의 효율과 극대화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 번호로 어, 국제약품 상담 이렇게 보내주세요. 문자로 국제약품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화를 걸 건데, 그러면은 보유 주수, 보유 수량, 그 다음에 평균 단가, 그 다음에 남은 시드머니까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국제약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까지 떨어지면 이거 지켜보면서 여기서 얼마를 매수하고요, 이렇게 지켜져 올라다가 다시 꺾이면 거기선 얼마를 매수하고요, 올라갔을 때 얼마에 팔고요, 그리고 꺾일 때 다시 얼마에 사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물린 구간별로 제가 사람마다 맞춤형 대응 솔루션을 조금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 국제약품 때문에 지금 머리 많이 아프신 거 알고, 알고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국제약품 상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도록 맞춤형 대응 솔루션 제공해드릴게요. 형, 국제약품 뭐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이렇게 가벼운 종목을 한번 물었는데 한 번 해먹고 두 번 해먹는 걸로 끝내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세네 차례, 아직 아마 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 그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저한테 상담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바로 전화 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